오늘 영상에서 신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월 일 점 육억 만든 책 표지, 피디에프, 썸네일, 마인드맵, 프롬프터 여섯 개 다 무료로 나누어 드립니다. 무조건 나누어 드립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에이아이 플러스 자동화 프로그램으로 한 달 만에 월 일 점 육억 찍었던 템플릿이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이미지 하나로 월 일 점 육억 찍었습니다. 책 표지, 피디에프, 썸네일, 마인드맵, 프롬프트 여섯 개를 전부 드리겠습니다. 자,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렇게 대단하다고 하던데 도대체 뭘까요? 신흥 부자들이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관심이 없다면 이 페이지를 나가셔도 좋습니다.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 시스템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천육백삼십일만 원의 순수익을 얻었습니다. 구천육백삼십일만 원의 순수익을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얻었습니다. 어떻게 얻었냐? 지금부터 절대 이 글에 눈을 떼지 마세요. 만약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당장 이 페이지를 나가셔도 좋습니다. 이 영상을 끄셔도 좋습니다. 그렇지만 한 달 만에 월 일억 육천, 즉 일 점 육억을 만든 방법, 돈 버는 시스템의 끝판왕 에이아이 자동화 시스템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. 그게 실제로 가능하냐고요? 에이아이 자동화 프롬프트를 적용한 사례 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수강생분은 월 칠천만 원 찍었습니다. 재테크 분야 수강생입니다. 자, 두 번째, 이 수강생은 월에 육천 찍었습니다. 헤라님이라고 월에 육천 찍어서 이번 달에 월 육천만 원 벌었습니다. 정말 놀라워요 라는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. 이분은 주부를 위한 기술 창업을 에이아이 사스로 만드셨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쉽고 빠른 컨셉의 연애 컨설팅 분야 수강생이 월 사천만 원 순이익을 달성했습니다. 이분은 키 작은 남자 연애 컨설팅 분야에서 월 이천만 원 순이익을 달성했습니다. 이분은 적성을 찾아주는 사주 상담, 사주 컨설팅 에이아이 사스를 만들어서 월 사천만 원 벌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오늘 삼십만 원 받았습니다. 오늘 칠백이십만 원 받았습니다. 라고 보일 겁니다. 자, 고정 댓글에 제가 이 신청글을 놔두겠습니다. 끝이 아닙니다. 비밀 자료 절대 유출하시면 안 됩니다. 업무를 열 배 빠르게 하는 smart work tool 다섯 가지 드립니다. 제가 설계한 월 일 점 육억 수익 템플릿을 드립니다. 쓰리디 책표지 템플릿 포토샵 피에스디 파일을 드립니다. 조회수 십만 낸 유튜브 썸네일 템플릿을 드립니다. 에이아이 자동화로 자동 수익 만드는 프롬프트를 드립니다. 챗지피티로 백만 원 전자책 만드는 방법을 드립니다. 하지만 아무에게나 이 막강한 신흥 비법을 알려드릴 순 없겠죠. 왜? 정말 제가 간절하게 인생 걸고 만든 시스템이니까요. 이 기술은 제가 자본주의에서 자유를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얻어낸 연구의 결정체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처음 써본 사람도 바로 효율 수익 열 배 올리는 프롬프트 백선 요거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. 참여만 해도 마구 쏟아집니다.
자, 지금 제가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. 그 신청서를 작성하셔가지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어떤 거를 드린다고요? 월 일 점 육억 만든 에이아이 사스 자동화 시스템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셔서 저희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.